그러면 왜 이런 게 생길까요? 윤회가 발생할까요? 윤회? 윤회가 없다고 막 주장하신 분도 요즘 있는데, 다행히 보니까 어떤 스님들 보니까 요즘에 이제 고백하신 스님들이 몇 분 있대요. 보니까 여러분 보셨나요? 뭐 저명한 스님들이에요. 보니까 뭐 강목 스님이라고 있나요? 이분은 보니까 팔리어 경전 같은 거 번역할 정도로 수준이 있는 분이에요. 이분도 보니까 뭐 전생이 없다고 이렇게 주장한 스님들에 대해서 강도 높게 비판을 하더라고. 심지어 어떤 동국대학교 교수 어떤 분이 이제 이걸 없다 뭐 주장한 분이 있다고 그랬대요. 그분은 또 이제 공격을 하고 그러더라고요. 경전에 근거해서 무아인데 어떻게 윤회하느냐, 이걸 해석을 못하니까 그런 거예요. 무아인데 내가 없는데 어떻게 윤회하느냐, 누가 윤회하느냐, 이렇게 지금 따지고 하신 분들 많잖아요. 그래 무아가 뭔지 모르니까 지금 우리 지금 무아잖아요. 그럼 왜 우리가 존재해 그러면? 그렇죠. 우리 무아잖아 지금. 원래 본성은 왜 존재해? 그러니까 이 무아라는 것을 이해를 못하니까, 무아라는 것은 진짜 없는 걸 무로 이렇게 해석하니까 그런다니까요. 연기에 의해서 일시적으로 무상의 특성을 가지고 있고 계속 변한다는 특성이 있잖아요. 고정적인 변하지 않는 실체가 없다, 이 말이 무아인데 아뜨만으로 해석해 보는 거예요. 아뜨만인 줄 알고 그래. 무아 반대가 아뜨만이 아닌데 자꾸 힌두교를 끌어들여가지고 이렇게 지금 헷갈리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의식 흐름으로, 오온으로, 흐름으로 우리 존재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몸이 없더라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영혼도 마찬가지라고. 무아의 윤회지. 그러냐 결국은 우리 지금 무아거든요. 계속 고정력이 없잖아요. 지금도 변하고 있어. 뭐 고정력이 변하지 않는 게 하나도 없어. 그건 무아거든요. 이게 그대로 윤회되는 거예요. 무아윤회. 그러니까 일종의. 그래서 이제 무아 이거를 잘 이해를 못하면은 뭐 전생도 없다, 영혼이 없다, 자꾸 이런 소리가 나와요. 또 강목 스님뿐만 아니라 한 스님은 또 이름 누군가 생각이 안 나네. 아, 무진 스님이에요. 무진. 이분 아시나요? 이분도 이렇게 전생은 없다고 지금까지는 그렇게 강의를 했었대요. 본인은 최근까지. 그래가지고 사죄를 해. 사죄를 한번 들어가 보시라. 무진 스님 찾아가. 진짜 죄송하다. 지금 우리는 그렇게 배웠다. 윤회 없는 걸로 부처님께서 윤회라는 소리를 해본 적이 없는 걸로 알았었다. 그런데 최근에 나온 니까야라든가 뭐 이런 경전을 보니까 부처님께 직접 생생하게 말씀한 게 너무 많더라. 그래갖고 고백을 하더라고. 죄송하다. 그러니까 이제 댓글을 수없이 많은 달았더라고. 진짜 당신이야말로 진짜 스님이다.
사지할죠, 진짜. 이런 분들이 지금 이렇게 많이 있더라고 보니까. 그래서 자기 생각대로만 이렇게 살아가면 되겠어요? 자기 생각대로. 자기 생각이 업장인데 자기가 안다 해도 그건 아르마리예요, 아르마리. 기억 망각이 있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자기를 내리는 거 없애는 거, 자기를 없애고 이제 수행한 사람들은 일단 경전에 근거해서, 경전을 모르면 공부를 해야 되고, 경전에 근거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 거고, 일단. 근데 자기 나름대로 공부하려면 무슨 불교에 의지해서 공부하려고 그래? 도가나 이런 거 하면 되지. 뭐 칠장신 한다고 하고 뭐 이런 거. 그거 해도 나쁜 건 아니에요. 근데 불교라는 이름을 가지고 하면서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그 경전에 근거를 해서, 뭐 초기 경전이든 뭐든 근거해서 이렇게 공부를 확실하게 이해를 하고 일단, 그리고 나서 이제 수행을 해야 되는 거죠. 그 밀교라 해가지고 이런 기초 수행을 안 하고 뭐 한다? 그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건. 초기 경전, 현교, 완전히 그 전문가가 되지 않으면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밀교는. 중관, 공에 이런 애도 확실한 게 있어야 되고, 유식, 중관, 이게 딱 뒷받침 되는 거예요. 두 가지가. 그거 하에 밀교가 성립된 것이지, 그거 없이 그냥 뭘 하겠다? 이거는 밀교 성립하지 않은 거예요. 절대 안 된다고.